자, 고2 9월 학평 4, 23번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지금까지 한 거는 아까 전에 또 유튜브로 다 올려놔서 여러분들 복습을 많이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주제에다가 분홍색을 체크해 주시고요. 자, 우리 주제와 제목은 이 선택지가 영어로 적혀 있기 때문에 또 압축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난이도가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너무 쉽다고는 생각해서는 안 되고 최대한 문제를 좀 빠르면서도 정확하게 풀어야 되는 그런 어려움이 있는 문제입니다. 자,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주제가 딱 느껴졌을 때 선택지로 빨리 가서 이건 것 같은데? 그리고 한 번 더 확인하고 다 팍 체크하고 가야 돼요. 알겠죠? 그리고 시간이 진짜 없다 그러면 뒷부분, 앞부분 주로 많이 보시고요. 자, 그러면 같이 가보겠습니다. 자, 많은 해양 생물들은, 자, 우리 species는 종들이지만 많은 해양 생물들은, 자, 그 다음 including 녹색이다, 그죠? 포함하는. 그러니까 아까 어떤 친구가 문법이 어렵다고 얘기를 하던데, 문법이라고 하는 거는 선생님이 얘기했던 그 10가지가 있잖아. 1번 뭐? 자, 주어 동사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자, 그럼 얘네 주어 동사 사이에 단수, 복수를 먼저 확인해야 되겠지, 그지? 그지? 그 다음 두 번째, 이 주어가 동사를 언제 했냐? 현재냐, 과거냐? 그지? 이거 확인하라 했지. 그 다음, 이 주어가 했냐, 되었냐? 이건 능동이냐, 수동이냐? 쌤이 이렇게 얘기했지, 그치? 그 다음, 그거 플러스 주어 동사 사이에 들어가는 다섯 가지 요소가 있다 했어, 쌤이. 이건 쌤 유튜브 그 문법 강의 보면 나와요. 자, 동사에 시제가 붙거나, 조동사가 붙거나, 그 다음 완료형이 붙거나, 그 다음에 진행형이 붙거나, 수동태가 붙는 이 동사의 패턴을 여러분들 좀 봐주셔야 돼요. 그 다음, 여기에 to가 들어가야 되는 자리냐, ing가 들어가야 되는 자리냐, 아니면 동사의 과거형 분사를 만들어서 써야 되는 자리냐, 이런 거. 그 다음, 의문사는 어떤 의문사를 쓸 거냐, 접속사라면 어떤 접속사를 쓸 거냐, 아니면 that은 어떤 상황으로 어떻게 사용되고 있느냐, 이런 것들이 이제 문법의 기초예요. 알겠죠? 자, 그럼 여기 봐봐. including에 ing 붙어 있죠. 그럼 해양 생물들은 포함하는, 이거 동사 아니란 말이야. ing가 붙었으니까, 그지? 자, oyster. 굴. 좋아요. 그 다음, marshy grasses. marshy라고 하는 것은 습지대야, 습지. 습지대의 풀들. 그리고 물고기들을 포함하는, 자, 이게 수식어구라고요. 이게. 이런 것들을 포함하는 해양 생물들은, 해양 종들은, 자, 동사 보세요. 단수 복수. 단수 복수? 복수잖아. 그치? 그치? 그리고 능동 수동.
뒤에 보세요. 수동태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자꾸 눈에 들어와야 돼. 그래서 be동사 pp가 이렇게 쓰여서 이런 해양 종들은 deliberately 분홍색 체크합니다. 의도적으로 도입되었다는 얘기야. 우리 introduce는 소개하다는 뜻도 있고 도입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래서 의도적으로 도입이 되었다. 위하여, 식량을 위하여, 식용으로, 그쵸? 또는 erosion이라고 하는 것은 얘들아, erode라는 동사가 있어요. 이게 흙 같은 것들이 깎아져서 침식되는 걸 erode라 해요. 그럼 여기는 아까 풀 같은 걸 심어가지고 습지에 풀 같은 걸 심어가지고 그 침식을 막는 그 침식 조절을 위하여 침식 방지용으로 의도적으로 도입되었다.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치? 자, 그래서 일단 주어 동사 확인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ing가 들어가서 이런 것을 포함하는 많은 해양 생물들이 의도적으로 도입된 거네. 그러면 얘들아, 이거 동그라미야 세모야? 항상 이렇게 가요. 뭘 소개해. 그리고 이거 동그라미야 세모야?
동그라미.
이거 지금 의도적으로 도입했잖아. 그럼 잘 생각해봐. 음식을 쓰려고 또 그 해양이나 이런 데 침식을 막으려고 했는데 나중에 뭐 나오겠어? 동그라미 나오겠어? 세모 나오겠어? 약간 이렇게 가겠지, 그지? 그지? 그게 맞지 않겠냐는 거지, 그치? 자, 그 다음 가보겠습니다. 자, little은 쌤 이거 중요하다 했어. 자, few하고 little에 a가 안 붙어 있으면 부정어라 그랬어요. 그래서 지식이 거의 없어서. 지식이 거의 없어서 이 말이야. 자, 그래서 지식이 거의 없기 때문에 대하여. 자, 임팩트는 영향이야. 충격이라는 뜻 듣고 영향이 있어. 네, 말씀하세요. 자, 어떤 충격에 대한 지식이 없기 때문에. 자, 그들은 알았어요. 자, 그들이 가질 수 있는, 그쵸? 얘들아, 가질 수 있는 그런, 근데 여기에 컴마가 찍혔죠, 그죠? 그죠? 컴마가 찍혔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여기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들은 할 수 있다, 가질 수 있는. 자, 그러면 얘들아, 요거는 녹색이야. 여기는 문장이 끝이 안 났네요. 자, 그들이 가질 수도 있는 그런 영향에 대한 지식이 없는 상태로 식용으로 혹은 침식을 방지하기, 침식을 조절하기 위한 것으로 의도적으로 도입되었다. 이게 한 문장이네요. 그쵸? 여기 컴마였네요. 마침표가 아니고. 됐죠? 자, 한 번 더 갑니다. 많은 해양의 종들은 굴과 습지 풀, 습지에 자라는 풀들, 그리고 물고기들을 포함하는 많은 종들이 의도적으로 도입되었어요. 식용으로 또는 침식을 조절하기 위한 그런 목적으로.
뭐인 상태로, 지식이 거의 없는 상태로, 영향에 대하여. 그 외부에서 도입한 아이들이 가질 수도 있는 영향에 대한 지식이 거의 없이 도입을 한 거야. 도입된 거야, 얘네들은. 맞죠? 자, 그렇다면 얘들아, little knowledge, 이거 왠지 중요하죠, 그쵸? 이거 분홍색입니다. 지식이 없어요. 이거 세모가 될 수도 있겠는데? 약간 이런 느낌이 들어야 돼요. 분위기 쎄해야 돼요, 그쵸? 자, 그 다음 갑니다. 물고기와 조개들은, 다시 말하면, 물고기와 조개류들, shell이 이제 껍질이잖아, 그지? 그래서 뭐 어패류도 괜찮아요. 물고기와 조개들은 해왔다, 도입되어 왔다. 자, 또 나오죠? deliberately가 고의야. 자, 이런 단어 알아놔야 돼. 이게 고등학교 단어야. deliberately가 의도적으로. intentionally도 마찬가지야. 의도적으로 도입되어 왔다. All over the world. 전 세계. 부사고요. 또 전명구. Aquaculture죠. Aqua에다가 얘들아, 우리 파란색 체크합니다. 아쿠아맨 여러분들 알죠? 그죠? 그러면 aquaculture가 이게 문화는 얘들아 뭔가를 길러내는 거잖아. 그래서 aquaculture는 양식. 그죠? 수산 양식을 위하여 전 세계적으로 도입되었다는 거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자, 우리 지역에 우리 그 뭐지? 송어 양식장 있다, 그죠? 자, 그래서 양식을 위하여, 갑자기 노랫소리가 들리네. 모든 전 세계에 의도적으로 도입되었다. 컴마 찍혔죠? 그리고 그것은 제공한다. 이렇게 가시면 돼요. 그리고 접속사 생략, 주어 생략, 동사 ing야. 그럼 제공하면서 해도 괜찮고, 그리고 그것은 제공한다 이래도 괜찮아요. 자, 이거는 우리 녹색 체크할까요? 네, 코로나 시국에 저렇게 노랫소리가 들리니까 반갑긴 하다. 우리 예전에 금요일마다 여기 저기 막 그 축제했던 거 기억나지, 그치? 붉은 무슨 축제 이러면서. 빨라요는 뭐야? 아, 선생님 수업이 빠르다고? 자, 제공하면서 이거 영상 올려놓으니까 나중에 또 보세요. 자, 네. 자, 먹이와 음식, 식량과 일자리를 제공하면서 수산 양식업을 위해 전 세계적으로 도입되어져 왔다. 자, 그렇다면 좀 빠르다고 느껴진다 하니까 원격으로 듣는 친구들이, 자, 한 번만 더 해줄게요. 자, 많은 해양 생물 종들은, 자, 굴, 습지에 사는 풀들, 그리고 물고기들을 포함하는 많은 해양 종들은 였다. 의도적으로 도입되었다. 식량을 위하여 또는 해안의 침식을 조절하기 위한 목적으로. 침식 조절. 침식 사실은 방지죠, 그죠? 그래서 침식 방지를 위하여 도입되었다. 모르는 상태로, 지식을 가지고 있지 않은 상태로.
영향에 대하여. 그 외래에서 도입된 것들이 가지는 그런 영향에 대한 지식이 거의 없는 상태로 식량을 위하여 그리고 침식 조절을 위하여 의도적으로 도입되었다. 됐죠? 자, 물고기와 어패류들, 조개류들은 했다, 의도적으로 도입되었다. 전 세계적으로 위하여 수산 양식업을 위하여 제공하면서 식량과 그리고 일자리를 제공하면서 전 세계에 도입되었다. 그럼 얘들아, 식량 동그라미야 세모야?
동그라미.
동그라미지. 일자리 동그라미야 세모야? 동그라미. 식량 동그라미 세모. 동그라미. 침식 방지 동그라미 세모. 동그라미란 말이야. 근데 지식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었어. 그 다음 지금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의도적으로 도입했죠? 그럼 뒤에 동그라미 나오겠어? 세모 나오겠어?
세모.
딱 봐도 세모 각이지, 그지? 자, 그럼 but 그러나 얘네들이 탈출할 수 있어. 이게 문제야. 그들이 할 수 있다. 도망갈 수 있어요. 이 물고기들은 막 그죠? 양식되는 물고기들이, 송어들이 도망차 하면서 도망을 치는 거예요. 그리고 될 수 있어요. 뭐가 될 수 있습니까? 요겁니다. 바로 native가 우리가 토착의 요런 뜻이 있단 말이야. 원어민들, 그지? 그래서 토착 종들에게 위협이 될 수 있다라는 거야. 그죠? 어디에? 그리고 ecosystem function, 이 생태계의 기능에 위협이 될 수 있다. 또는 livelihood가 생계야, 얘들아. 좀 조심해야 되는 게 하나 적어라. likelihood는요, 이게 가능성이야. 우리 likely가 뭐뭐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잖아, 그치? 뭐뭐 하기 쉽다잖아. likelihood는 가능성이고요. livelihood는 live, 그죠? 이게 생계에 위협이 될 수 있어. 왜? 만약에 송어가 뛰어넘어가지고 옆에 있는 물고기 다 잡아먹으면 그 물고기 양식하는 사람은 생계가, 그지? 망해버리게 되잖아, 그치? 이렇게 되는 거야. 자, Atlantic salmon. 자, 이건 여기서 여러분들 블럭 설정할게요. 이제 갑자기 뭐가 나옵니까? 무슨 종 이름이 나오니까 뭐겠어요? 예를 드는 거다, 그쵸? 자, 대서양의 salmon이 연어예요. 요거 L이 묵음이야. 그래서 salmon이라고 발음합니다. 얘는 그리고 조심해야 돼. 복수도 salmon이야. 여기 R 썼지, 그지? 단수도 salmon이고 복수도 salmon이야. 이런 게 몇 개 있죠. 우리 뭐 양 할 때, 그죠? 아니 저 뭐지? 사슴 할 때 deer, 그죠? 그 다음에 양 할 때 sheep, 이런 애들. 복수형도 똑같이 쓰는 애들이야. 자, salmon이에요. 그래서 R 쓴 거 여러분들 좀 챙겨놓고. Atlantic salmon은 연어는 이다. 자, reared가 길러진다야.
그러면 얘들아, 여기에 우리 are에다가 파란색 하나 줄게요. 자, salmon은 단수 복수 다 가능하니까 is도 되고 are도 돼요. 자, 그래서 아틀란타 연어는 길러진다 에서 바다에 그물을 쳐놓은 울타리 안에서, 그죠? 길러진다라는 거야. 어장이야, 그치? 어디에? 워싱턴 주 그리고 브리티시 콜롬비아에서 바다에 그물을 쳐놓은 그 어장, 다시 말하면 그 울타리 안에서 길러지는 거예요. 됐죠? 자, 됐죠? 그러면 나중에 딱 눈치 빠른 애들은 뭐야? 이 그물 쳐놓은 이 어장에서 어떻게 하겠어? 도망차 하겠지, 그지? 그리고 위협이 되겠죠, 그죠? 그럼 선택지 한번 볼게요, 얘들아. 자, 장점. 오락이야, recreational은. 오락용, 오락을 위한 바다 낚시의 장점. 관계 있어, 없어, 이거?
없어요.
뜬금없는 얘기죠. 무슨 개 도시어부, 낚시 가는 소리 하고 있어요. 그쵸? 자, 그 다음. 방법. 유지하는 방법. 해양의, 우리 요거 자주 나오는 거다, 그죠? biodiversity의 bio에다가 파란색. 생물의 다양성을 유지하는 방법. 잠재적인 가치의, 바다의, 위한. Ecotourism이죠. 에코에다 파란색 체크하면 친환경 관광이야. 친환경 관광을 위한 바다의 잠재적 가치. 우리 여러분들 관광 가면 막 그 쓰레기 막 사람들 버리고 오잖아, 그치? 응, 그런 거야. 친환경이 아니죠. 기업. 바다의 양식업이야. 식량 공급에 대한 바다의 양식업의 기여. 인간의 영향. 우리 spread는 퍼지는 거죠. 그래서 확산, 뭐에? 침입종. 자, 침입종 분홍색 체크할게요. 자, 요 단어를 알면 끝나는 거야. 침입종. 다음 몇 번?
5번.
의도적으로 데리고 온 거, 이게 인간이란 말이야. 그죠? 그럼 이건 더 볼 필요 있다, 없다?
없다.
사실은 없어요. 여기서 가버려야 됩니다. 알겠죠? 자, 하지만 우리는 시험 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많은 것은 탈출한다. 자, 여기 명사가 될 수 있어요. 많은 연어들이 탈출한다. 주황색 체크할게요. 많은 연어들이 탈출한다.
그리고 그들은 해왔다, 되어왔다, 발견되어 왔다. 헐. 자, 둘 다 해서 salt water가 바닷물이야. fresh water가 민물이야. 우리가 민물을 보통 담담하다 해서 담수라 그래요. 소금이 없다 그래서. 그래서 바닷물과 민물 모두에서 발견되어진다. 어디에? 워싱턴주와 브리티시 콜롬비아와 그리고 알래스카에서. 됐죠? 분위기 좋아, 안 좋아? 안 좋죠, 그쵸? 여기까지는 연어 이야기였습니다. 묶을게요. 연어야, 연어 맛있죠? 오렌지색 그 회, 연어회, 그죠? 선생님은 근데 돔이나 그 다음에 우럭이 좋아요. 쫄깃쫄깃한 회가. 막 물컹물컹 이렇게 막 부들부들한 거 이런 거보다는 좀 쫄깃쫄깃한 거. 줄돔 이런 거 진짜 맛있어요. 쌤이 생선 잘 못 먹는데 회는 진짜 좋아요. 회는 젓가락질 막 세로로 안 하고 가로로도 할 수 있어요. 자, 갑니다. 자, 레저용, 오락을 위한 낚시는 할 수 있다. 또한 퍼뜨릴 수 있다. 주황색. 자, also의 파란색 체크합니다. 자, 그럼 앞에 지금 돔황차가 첫 번째 원인이야. 그쵸? 두 번째는 오락용 지금 낚시예요. 자, 외래종을, 침입종을, 침입종이라 그러네요. 여기서는. 자, 침입종을 퍼뜨릴 수 있다. 침입종에다 분홍색. 자, bait, 미끼로요. 미끼야. 미끼로 사용되는 벌레는 주황색. 미끼로 사용되는 벌레는, 자, 메인이 미국에 있는 동네 이름이에요. 그래서 메인주에서 온, 메인에서 온 미끼용 벌레는 이다. Popular. 여기서는 인기 있다 해야 되겠죠. 그죠? 인기가 있다. Throughout the country. 이거 봐. 전국에서 다 인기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 자, 눈치코치 빠른 애들은 퍼지네. 이렇게 되는 거야. 그치? 자, 그 다음 그들은 이다. 보통 packed, 포장돼요. 자, in seaweed, 해초 안에, 해초에 포장됩니다. 뭐 미역 같은 거 이런 거 있지, 그치? 그래서 해초 같은 것에 포장이 되어 있다. 자, 그리고 그것은 포함하는, 녹색 체크합니다. 포함하는 많은 다른 organisms, 분홍색 체크할까요? 많은 다른 유기 생물을, 많은 다른 생물이죠. 많은 다른 유기물질을 포함하는 그런 해초에 포장이 되어서 나온다라는 거야. 됐죠? 자, 우리 organism은 작은 유기체들을 얘기합니다. 자, 그 다음 갑니다. 만약 이 해초가 버려지면, 자, discard는 버리는 거야. 자, 이거 어떻게 외우면 좋아? 뭐 카드 게임 할 때 우리 카드 별론데 버리고 딴 카드. 그죠? discard. 파란색 칠할게요. 자, 만약 그 해초가 버려지면 그것 또는 그, 여기서 그것은 미끼 그 벌레, 그것 또는 그 해초에 있는 그 유기체들은 할 수 있다, 번식할 수 있어요. 우리 colonize가, colony가 우리가 식민지잖아, 그치? 군락지. 여기서는 그것은 번식할 수 있습니다. 군락을 이룹니다. 새로운 지역을 식민지로 삼을 수 있다는 뜻이야. 그러면 새로운 지역에서 번식할 수 있다, 군락을 이룰 수 있다는 뜻이야, 여기서. 그렇죠? 자, 분위기 안 좋죠? 자, 그래서 그 다음 낚시 신발, 그 다음 오락에 사용하는, 레저에 사용하는 보트들, 그리고 트레일러들 있죠. 트레일러 뭐야? 우리 캠핑할 때 뒤에 짐 싣고 다니는 그 트레일러. 트레일러들은 할 수 있다, 데리고 올 수 있다. 여기 pick up은 가지고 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신발에 묻어올 수 있고, 또 보트에 묻어올 수 있고, 그리고 트레일러 같은 데 묻어올 수 있어요. 그래서 가지고 올 수 있다. 유기체들을 한 장소에서. 그리고 move, 옮길 수 있다. 그것들을 elsewhere, 딴 곳으로 옮길 수 있다. 그게 뭐예요? invasive species입니다. 그쵸? 됐나요? 자, 그래서 침입종을 확산시키는데 인간들이 끼치는 영향. 의도적으로 소개했어. 의도적으로 도입했어. 그 다음 여기가 뭐죠? Aqua, 얘들아, aquaculture에다 분홍색 할게요. 인간이 의도적으로 양식하는 걸 aquaculture라고 해요. 이것도 의도적인 거야. 그쵸? 그리고 여기도 바다에 그물을 쳐서 만드는 이 어장에서 길러지는 것. 이것도 인간에 의한 거예요. 그리고 오락용 낚시, 그지? 레저용 낚시. 이것도 문제가 되고요. 등등등등. 그쵸? 자, 그럼 요거는 답은 우리 찾았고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해석을 한번 더 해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많은 해양의 종들은 굴과 습지에 사는 풀들, 그리고 물고기들을 포함하는 많은 해양의 종들은 였다. 의도적으로 도입되었다. 식량을 위해, 식량으로 또는 이 침식을 방지하는 그런 침식 컨트롤을 위하여 의도적으로 도입되었다. 뭐뭐인 채로, 거의 알지 못하는 채로 영향을, 그것이 가지고 있을지도 모르는 영향에 대하여 지식이 거의 없는 상태로 침식을 방지하거나 그리고 식량, 식용으로 의도적으로 도입되었다.
자, 어류와 어패류는 해왔다, 의도적으로 도입되어 왔다. 전 세계적으로 위하여, 수산 양식을 위하여 제공하면서, 식량과 일자리를 제공하면서 수산 양식을 위하여 전 세계적으로 도입되어 왔다. 그러나 그들은 탈출할 수 있다. 그리고 될 수도 있다. 위협이 될 수 있다. 토착 종들에게. 그죠? 자, 그럼 여기는 native species고 아까 전에는 invasive species란 말이야. 그쵸? 그러면 선생님은 여기다가 native의 NA 그리고 invasive의 IN 이렇게 탁 지워주시면 species의 S 하나 지워줄까요? 그러면 아, 토착종과 침입종 이렇게 분류를 하는구나 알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위협이 될 수 있다, 토착종들에게 그리고 생태계의 기능에 또는 생계에 위협이 될 수 있다. 아틀란타의 연어들은 이다 길러진다, 바다에 쳐놓은 어떤 그물 양식장에서, 워싱턴주와 브리티시 콜롬비아에서. 이건 지역 이름이에요. 자, 많은 물고기들이 탈출한다, 매년. 그리고 그들은 되어 왔다, 발견되어 왔다. 에서 바닷물과 민물, 담수 둘 다에서 발견되어 왔다. 에서 워싱턴 그리고 브리티시 콜롬비아와 알래스카에서 발견되어 왔다. 자, 오락용 낚시는 할 수 있다. 또한 퍼뜨릴 수 있다. 침입종들을. 미끼용 벌레들은, 메인에서 가져온 미끼용 벌레들은 인기가 있다. 전국에서. 그들은 이다 보통 포장되어 있다. 해초에 쌓여 있다. 포함하는 많은 다른 유기 물질들을 포함하는, 유기체들을 포함하는 해초에 쌓여 있다. 만약 그 해초가 버려지면 그것 해초 또는 다른 유기체들은, 거기에 있는 유기체들은 할 수 있다. 군락을 이룰 수 있다. 번식할 수 있다는 거야. 새로운 지역에 군락을 이룰 수 있다. 낚시 신발, 부츠, 그리고 오락용 보트, 낚시용 보트, 그리고 트레일러들은 또한 가지고 올 수 있다. 그 유기체들을 묻혀올 수 있다는 거야. 한 장소에서. 그리고 옮긴다. 그것들을 다른 곳에 옮긴다. 됐나요? 오케이. 자, 이렇게 23번은 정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